저는 비엔나에 갈 때마다 천재음악가 아마데우스 모차르트가 가장 행복했던 시절을 보낸 모차르트 피가로하우스를 찾아갑니다. 비엔나 시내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명소인 슈테판 대성당 바로 뒤편에 모차르트 피가로하우스가 있는데 이곳이 알려져 있지 않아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지나치기 일쑤입니다. 슈테판 성당 뒤편에 걸어서 불과 5분 거리에 옛 모습 그대로 남아있어 구글맵으로 비엔나 Domgasse 5번지로 찾아갈 수 있습니다. 모차르트는 이 집에 살면서 명곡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을 작곡합니다. 그래서 기념관 공식 명칭이 피가로하우스입니다. 오페라 줄거리는 피가로 덕분에 로지나와 결혼에 성공한 바람둥이 알마비바 백작이 피가로의 연인 스잔나까지 유혹하면서 질투와 복수가 뒤엉킨 끝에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우리나라 연속극 같은 줄거리입니다. 모차르트는 35살에 너무 짧게 생을 마치면서도 41개 교향곡, 27개의 피아노 협주곡 등 주옥같이 아름다운 626곡을 후세에 남깁니다. 그의 오페라는 피가로의 결혼, 돈조바니, 마술피리가 유명합니다. 모차르트는 25살 때까지 살았던 고향 짤츠부르크를 떠나 비엔나에서 10년을 살으면서 슈테판 성당과 많은 인연을 가진 것 같습니다. 부인 콘스탄체와 슈테판 성당에서 결혼식도 올렸고 그의 장례식을 치른 곳도 이곳이며 35세 짧은 나이에 생을 마감한 집도 슈테판 성당 부근에 있습니다. 저는 슈테판 성당을 갈 때마다 결혼식을 마치고 나오는 26세의 젊은 모차르트의 모습, 추운 겨울날 장례식을 끝내고 이곳을 떠나가는 그의 모습을 생각하며 상념에 젖곤 했습니다. 지금도 피가로 하우스에는 연일 전세계 음악 애호가들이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1년에 입장 수입이 수십억 원쯤 될 것 같습니다. 전세계 모차르트를 좋아하는 음악 애호가들은 과연 얼마나 될지 상상을 초월하지 않을까요?
모차르트가 1784년 28세 때 처음으로 자기 집을 소유한 것이 피가로 하우스입니다. 이 집에서 유명한 교향곡 40번, 41번을 작곡하는 등 모차르트 음악의 절정기를 보냈으며 경제적으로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었다고 음악사는 전하고 있습니다. 피가로 하우스는 베토벤과 모차르트가 처음 만난 곳이기도 합니다. 17살의 사춘기 청년 베토벤은 자신의 악보를 들고 당시 최고의 음악가로 이름을 떨치고 있던 모차르트 이 집을 찾아옵니다. 악보를 훑어본 모차르트는 베토벤의 천재성에 감탄하여 제자로 삼기로 했으나 베토벤이 갑자기 모친이 위독하다는 전가를 받고 고향 본으로 돌아간 탓에 두 사람은 다시는 못 만나게 됩니다. 5년 후 베토벤이 비엔나를 찾았을 때 모차르트가 사망한 후였기 때문입니다. 모차르트는 3년만 살고 31세 때 이 집을 떠납니다. 이후부터 건강도 나빠지고 어렵게 살다가 4년 후 35살에 세상을 마치고 맙니다. 모차르트가 죽을 때 이야기는 영화 아마데우스에서도 나오는데 말년의 궁핍한 모습이 우리를 가슴 아프게 합니다. 이름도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작곡 사례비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약속한 날짜에 맞추려고 연일 무리하다가 장례 미사곡인 그의 마지막 작품 레퀴엠을 절반밖에 작곡하지 못하고 부인과 두 아들을 남기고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천재 작곡가의 너무 짧았던 생애가 두고두고 아쉽기만 합니다. 피가로 하우스에는 모차르트가 사용했던 피아노, 아버지와 나눈 수많은 편지, 악보, 서재, 의복 등 옛날 생활했던 현장이 남아있어 행복하게 살았던 모습을 생생하게 접할 수 있는 곳입니다. 출입구에는 우리말 오디오 가이드도 준비되어 있어서 인류에게 엄청난 음악 유산을 남기고 떠난 모차르트를 생생하게 추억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피가로 하우스입니다.